보건당국이 확인 공개한 코로나십구 확진자의 이동 동선입니다. 광진구에서 코로나십구 확진 판정을 받은 A씨는 지난 구일 제주로 왔고 지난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딸이 매점을 운영하는 한림읍 해빈사우나를 이용했습니다. 또 동생이 운영하는 정다운 사랑방을 지난 구일부터 십사일까지 찾았고 지난 십삼일 저녁 흑돈 본가를 찾았습니다. A씨 가족인 도내 이십일 번 확진자와 이십이 번 확진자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해빈 사우나와 정다운 사랑방을 찾았고 십사일엔 한림 오일시장을 다녀온 게 추가 확인됐습니다. 이곳에서 다섯 명과 밀접 접촉했습니다. 지난 십오일엔 이십일 번과 찻집 직원인 이십사 번 확진자가 호박 유흥주점을 방문한 게 추가 확인됐고 밀접 접촉자는 일곱 명입니다. 사우나 직원 확진자는 지난 십일부터 십육일까지 매일 출근했고 지난 십삼일 저녁 하나로마트를, 십사일 오전 아홉 시쯤엔 한림의원을 방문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저녁 여섯 시쯤 녹십자 약국을, 같은 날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쯤 느영나영 혼디모형 한림점을 방문했고 어제 오전 여섯 시 삼십 분쯤 한림마트를 찾았습니다. 이십사 번 확진자는 십오일 오전 열 시 반쯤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을 다녀갔고 십육일엔 해빈 사우나를 이용하면서 여덟 명과 밀접 접촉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A씨와 나머지 확진자들이 이동 과정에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던 것으로 확인됐고 이동 동선이 겹치는 제주도민은 반드시 검사를 받고 자율격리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